안녕하세요. 천재나라 땸땸입니다. 오늘 천재나라 시험 있어요. 떨어지면 바보나라로 간대요. 그러게, 하. 어? 이제 국왕님이 들어온대. 응, 응. 3만이요. 너무 쉽네요. <laughs> 어려운데? 50? 아, 네. 개구리도 합격 못했으면 좋겠다. 헤헤. 도착했다. 안녕하세요. 여기도 시험 봐야 하나요? <laughs> Thank you. 오, 나 이제 국왕님이 들어오신대. <laughs> 너무 쉽네요. 26. 60이요. <laughs> 너무 쉽잖아요. <laughs> 이히히, 국왕이다. 근데 좋은 게 뭐지? 그럼 커피.